아, 안녕하세요. 영상 오랜만에 찍습니다. 아니, 이 바이너리 옵션이 어려우면은 죽어야죠. 제가 좋아하는 차트, 불나방 차트, 장승부. 이건 못 먹을 수가 없지. 이. 아이고, 개꿀! 손에 땀이 났네, 그냥. 아, 심장박동수가 한 칠십 되는 것 같아. 조금 더 내려오면 한 번 더. 이게 내가 좋아하는 차트. 가자! 진행시켜! 가자! 이게 어려우면 죽어야지. 어. 좀 전에 내가 삼만 불 출금했는데 한 번 더 출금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못 먹어도 고! 불나방은 이거 여기서 하는 거예요. 업비트에서 선물해서 불나방에서 청산당하고 반토막 나지 말고 제발 이 초! 일 초! 오케이! 후. 오늘 방송 여기서 접겠습니다. 맨날 영상이 되게 짧은데 저는 막 길게 막 주저리 주저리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짧고 임팩트 있게 그런 영상을 좀 찍고 싶어가지고, 길어봤자 지루하잖아요. 뭐 맨날 똑같은 바이너리 옵션 뭐 십오 초 거래 뭐 했다 거래했다 손실 났다 거래했다. 근데 오늘은 딱 아침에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 세 번 거래로 마무리 짓고 퇴근하는 거예요. 아, 물론 이런 제 영상 중에 맨날 지금 뭐 수익 나는 영상, 뭐 요즘 좀 약간 폼이 올라와서 그러는데 손실 나는 날도 있어요. 무지하게 나는 날도 있어요. 그거 참고해 주시고. 근데 제가 알려드린 그 마틴 거래 바이너리 옵션 그 챌린지는 그 진짜 괜찮은 거예요. 어느 정도 약간 감만 있으시면은 충분히 수익 매일매일 오백 불, 천 불씩 낼 수 있으니까 반드시 꼭 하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